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온전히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것이, 나도 나를 사랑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나도 나를 사랑하기 힘들 정도로 이런 나 같은 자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인간의 양심입니다. 이, 이것을 일반 계시라고 합니다. 근데 이 일반 계시를 통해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는 없어요. 사람들의 문제는 하나님이 자신을 알려주지 않은 것이 아니라 이십일 하나님이 자신을 알려주셨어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 중심으로 살았던 거죠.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를 지혜롭다 여기면서 하나님을 다른 대체물로 바꿉니다. 그 자리에 사람이 들어가기도 하고 때로는 동물들을 우상화해서 섬기기도 하죠. 우리의 양심이나 우리의 종교성이나 피조세계를 통해서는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온전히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주신 것이 성경입니다. 이거를 특별 계시라고 해요. 성경이 어마어마한 한 편의 드라마예요. 처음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한 편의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복음이라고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또 하나 배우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일이 있어요. 이것을 율법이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순종을 해야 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어요. 복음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어라. 이걸 요구하세요. 내가 할 거야. 믿어라. 내가 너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할 거니까 믿어라. 이 믿음을 요구하시고, 율법에 대해서는 순종을 요구하시죠. 너가 순종하면 내가 상 줄 거야. 내가 아주 귀한 것을 보상해 줄게. 그렇게 사는 것이 너가 사는 길이야. 만약에 너 이거 어기면 너 벌 받는다. 그래서 우리들은요, 성경을 통해서 크게 두 가지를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이신 복음과 또 우리에게 명하신 율법을 배워가면서 믿어야 할 내용과 순종해야 될 내용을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는 온전히 믿고, 믿음 이후에 우리는 결과가 예배와 찬송이에요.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그런 삶을 우리는 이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법에 대해서는 내가 순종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맺고자 하시는 열매를 맺어가는 거죠. 우리 혼자 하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성령님이 계세요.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따뜻하게 감싸주시고 지친 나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며 찬송할 수 있게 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통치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예배할 때에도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에도 성령 안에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게 하나님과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성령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성령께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또 힘을 주셔서요, 우리로 하여금 열매를 맺게 하시기 때문에 이 열매를 성령의 열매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내가 순종하기 위한 인내와 노력도 있지만 그 인내와 노력의 결실을 맺게 하시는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죠. 나 혼자서 막 애쓰고 힘쓰는 게 믿음 생활 아니에요. 그래서 맡기라고 하신 거예요. 맡겨 나한테. 내 짐을 맡겨라. 염려도 맡겨라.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느냐. 두려워하지 마. 낙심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잖아. 그렇게 함께 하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계속 말씀으로 인도하세요. 근데 우리가 자신을 계시하시는 성경에서 좀 멀어지잖아요. 이런 마음들이 어느 순간에 굳어지고 딱딱해지고 그리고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다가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리고 굳어졌던 내 마음을 다시 갈아엎어주세요. 우리의 삶의 가장 큰 목적과 방향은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나를 위해서 행하신 이 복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율법에 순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그래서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큰 방향을 놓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일, 이게 복음이죠. 우리 하나님 행하신 일이에요. 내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이 날 위해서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한 게 하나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나는 본성적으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이웃을 미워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복음을 주셨고 복음이 되신 거죠. 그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떻게 되냐 하면 항복합니다. 항복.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는 것은요, 하나님의 그 사랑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무릎을 꿇죠. 결국은 항복하고 주님 앞에 돌아올 수밖에 없는 게 주님의 그 사랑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하라는 율법을 주기 전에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지금도 나는 때로는 나도 나를 사랑하기 힘들 때가 있어요. 나도 나를 사랑하기 힘들 정도로 자기한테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이것밖에 되지 않았구나 라는 그 앞에 너무나 한탄스럽고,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깊이 절망을 하게 되면 나중에 절망에서 끝나지 않고 이런 나 같은 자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이 나를 회복시켜요. 먼저 하나님의 그 온전한 사랑이 나를 회복시키면 나에게 절망을 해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난하거나 정죄를 못해요. 왜냐하면 나도 똑같은 자거든요. 거기에서 은혜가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어, 자기 절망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요, 사람들이 쉽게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해요. 근데 나 같은 죄인에 대해서 깊이 절망해보잖아요. 그러면은 쉽게 정죄를 못해요. 나도 은혜가 아니었으면 똑같아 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 사랑에서부터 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부어지는 것을 경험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명령이 절대 잘못된 게 아닌 걸 알아요. 사랑할 수 없는 내 자신이 문제인 거지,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것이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렇게 받으면서도 꽉 막혀있는 나를 볼 때마다 우리들은 자기의 부족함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구하죠. 우리 평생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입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도록 하는 그 삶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에 계속된 어떤 어, 싸움이면 싸움, 아니면 순종이면 순종, 은혜면 은혜, 이런 것들이 반복되면서 나라는 사람이 예수님 안에서 성장해가는 그 시간을 보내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또 다른 말로 하면 그게 우리의 산책인 겁니다.